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산면 우금리에 위치한 신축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2350제곱미터, 711평, 건평 776제곱미터, 235평 1개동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처마 높이 6m이고 전기용량은 기본입니다. 넓은 마당이 장점이며 40피트 컨테이너 및 대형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진입로는 폭 6m로 넓습니다. 마당이 넓어서 대형 차량 회차 가능합니다. 또한 야적이 많은 업종 추천드립니다. 공장동은 235평 1개동으로 매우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매물번호 2263번. 매매가 20억 6천만원, 평단 가입에 90만원입니다. 대지면적은 2350제곱미터, 711평이고 건축면적은 776제곱미터, 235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민원 여지 없습니다. 처마 높이는 6m이고 넓은 마당이 장점입니다. 진입로는 폭 6m 도로이며 준공 완료된 신축 공장입니다. 바로 입주 가능하며 40피트 컨테이너 및 대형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단독형 공장입니다.